본한인교회 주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집중해서 기도해 주실 선교사님은 시미션의 강범진 선교사님이십니다. 지역 문화, 가정, 다음 세대 회복 프로젝트 준비와 실행을 위해서, 그리고 싱글맘 자녀들을 위한 성탄 선물 전달 사역 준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성례주일입니다. 일 부, 이 부 예배, 그리고 이엠과 청년터와 하이씨 예배 시 성찬식이 있습니다. 유아 유치부와 초등부의 현장 예배가 다음 주일부터 재개됩니다. 현장 예배를 원하는 학생의 부모님들께서는 사전 등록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부터 교회 버스가 운행됩니다. 버스는 핀치 패센저 픽업에서 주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과 열 시와 열한 시 삼십 분, 그리고 오후 한 시와 두 시에 출발합니다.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교회 버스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과 함께하는 은퇴 장로님들의 기도회와 권사님들의 기도회가 줌으로 진행됩니다. 은퇴 장로님들의 기도회는 시월 일일 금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이고 육십오 세에서 칠십오 세 사이의 제일 권사회 기도회는 시월 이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 그리고 칠십육 세 이상의 제이 권사회 기도회는 시월 구일 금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 기도회에 줌 주소를 받지 못하신 분들은 김창일 목사님에게 연락 주시기를 바랍니다. 전 교인 중보기도회가 시월 팔일 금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 줌으로 진행되는 중보기도회에 참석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교회 홈페이지 배너를 클릭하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교회의 새로운 주소록 발행을 위해서 사진 촬영을 합니다. 시월 시일 주일부터 사 주간 주일 일 부 예배 후와 이 부 예배 후에 교회 사무실 옆에서 촬영하실 수 있습니다. 소장하고 계신 사진을 제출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시월 삼십일일까지 교회 이메일로 보내주시기를 바라며, 집주소와 연락처가 변경된 분들께서는 각 마을 담당 목회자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양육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스데반 돌봄 교육이 시월 이십일일부터 육 주간 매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김창일 목사님의 인도로 있습니다. 교재비는 이십 불입니다. 그리고 문화신학 강좌는 안형준 목사님의 인도로 시월 이십삼일부터 십일월 이십일까지 매주 토요일 오전 아홉 시에 있고, 생태 영성 강좌는 육 주간 최광선 목사님의 인도로 시월 이십육일부터 매주 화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진행됩니다. 모든 강좌의 신청은 교회 현장 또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차세대를 위해 각자의 처소에서 주 일 회 중보기도를 하기 위한 웨이메이커 기도팀원을 모집합니다. 차세대를 위해 함께 기도하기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오늘까지 교회 홈페이지에서 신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본 시니어 대학 가을 학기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참여하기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목요일 오전 열 시에 교회 홈페이지 배너를 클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단과 한인교회 회복과 갱신을 위해서 본 한인교회가 개최하는 교회 컨퍼런스들이 있습니다. 시월 십칠일 주일 저녁 일곱 시에는 온라인 한인 목회자 컨퍼런스가 있고 캐나다 장로교 교회 리더를 위한 영적 회복 집회는 십일월 십삼일에 저희 교회에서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캐나다 장로교 목회자 대회는 내년 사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에 주여 다시 회복하게 하소서라는 주제로 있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